수니랑놀자. 안녕. 오늘 해볼 게임은 Tall Man Run. 뚱뚱이와 키다리 아저씨로 변신해볼게요. 그럼 바로 go go! 자, 가보자. 오! 이렇게 파란색을 먹으면 몸이 뚱뚱해지고 키가 커지고 점프! 오, 이 빨간 거는 피해야 돼. 장애물을 피해주고. 오, 이거 왠지 젤리괴물처럼 생겼는데? 가보자. 오! 저기 끝에 거인이 기다리고 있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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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뭐야? <laughs> 대굴대굴대굴. <laughs> 뭐야, 근처에 가지도 못했잖아. 오, 백이십오 먹어주고. 오호! 장애물을 피해주고. 이번엔 꼭 가보자. 아, 안돼. 장애물. 어, 내 몸이. 오호, 점프. 그 다음에 도착. 거인 나랑 한번 붙자고. 가자 가자 가자. 어, 이번에도 머리만 대굴대굴. 오, 이거 은근히 어려운데? 가보자. 백. 그 다음에 칠십오. 다이아도 조조조조 먹어주고 장애물을 피해주고. 오, 칠십오를 해야겠지 당연히. 오, 이번에 꽤 뚱뚱해. <laughs> 너무 귀엽잖아. 가보자. 점프! 이번에는 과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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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 됐어. 간다. <laughs> 다리로 킥을 날려버렸어. 와, 거인이 쓰러졌는데? 잘했어. 오호, 이렇단 말이지. 이번에도 꼭 거인을 쓰러뜨려보자. 오, 이거 뭐야? 오, 뭐야? 미끄럼틀. 안 돼. 오, 재밌는데 뭔가 무서워. 이거 먹어주고. 이거 어, 빨간 거 먹으면 안 되겠지? 오호, 이번엔 좀 작은 것 같은데? 다시 가보자. 두두두두두. <laughs> 이까지밖에 못 갔다고. 분발하세요, 분발. 오, 뚱뚱이, 뚱뚱이. 이번엔 어, 계속 뚱뚱이로. 오, 장애물을 피했어. 오, 얘는 뭐야? 오, 무서운 장애물 친구들이 날 공격하려고 하네. 오, 이거는 당연히 삼으로. <laughs> 이번에도 좀 작잖아. 가보자. 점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대굴대굴대굴. <laughs> 안녕. 오, 이번에는 다른 친구로 바꿔줘 볼까? 오, 오백 다이아면, 아, 그러면 이 색깔. 오, 됐다. 연두 친구 가보자고. 연두색은 연두를 먹어야 커지지. 이렇게 피하고 가로로도 뚱뚱이. 그리고 오, 이거는 이렇게 피해야겠지? 그리고 이것도 끝에서 이렇게 으, 최대한 안 먹어야 된다고. 오, 이번에 커졌는데? 가보자. 점프! 허리가 엄청 길잖아. 가보자 가보자. 아, 아쉬워. 마지막에서 걸려버렸네. 이번에 다시 내가 기회를 주지. 먹어주고 먹어주고. 우와, 뚱뚱이 엄청 귀여운데? 그리고 키도 우와, 엄청 커졌어. 점프! 그 다음에 어, 다 먹어주고 점프!
오, 이 장애물들만 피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잠시 섰다가 갈 수 있는 거구나? 근데 뭐야, 장애물에 다 걸려버렸잖아. 점프! 하지만 왠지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야호! 귀여운 젤리 가자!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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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흐흐, 자신감이 조금 생겼는데? 자, 이렇게 먹어주고 빨간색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오, 뭐야? 이런 폭탄이 <laughs> 폭탄이 왜 있어? <laughs> 진짜 무서운데? 곱하기 이! 오, 이번에도 가능성이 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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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와! 이쑤시개 친구! 빵야! 우와, 거의 넘어간다. <laughs> 이번에 다이아가 천 개가 넘었으니까 이번엔 이걸로? 우와, 엄청 멋있는데? 오, 뒷모습도 엄청 멋있어. 가보자고. 플러스 오. 그 다음에 폭탄을 피해주고 위로 슉 커지고 옆으로 더 커지고 위로 또 커지고 옆으로 또 커지고 곱하기 이를 해보자. 오호, 좋았어. 여기 잘 피해주고 장애물은 피해주고 간다 거인! 거인만큼 나도 키가 커졌다고. <laughs> 근데 롱다리가 아니라 <laughs> 허리가 기니까 너무 웃긴데? 발차기! 야호! 성공! 이번에도 가자! 오! 우와! 엄청 뚱뚱해졌어! 근육맨이 됐는데? 오, 머리로 키도 커져가고. 으악, 저 장애물은 피할 수 없겠지? 그리고 이거는 당연히 나누기 일을 하면 변화가 없지. 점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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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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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 점프! 내 발차기를 받아라! <laughs> 띠용 띠용 띠용. 근데 거인 이렇게 큰데 너무 힘없이 넘어지는데? 이번에도 가보자. 어머, 얘네 뭐야? 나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나를 왜 공격하려고 하는 거지? 어, 이쪽으로 피해주고. 오, 이거는 초록색을 먹어야겠지? 위로 위로 키가 커졌지. 우와, 기다리순이 간다. 이 정도면 가능할 것 같은데? 과연 과연? 와, 이건 너무 얇아서 실 같은데? 우와, 그래도 성공! 다이아가 엄청 빨리 모이네? 그러면 이번에는 오, 왕관을 씌워주자. 우와, 진짜 멋있어. 이젠 내가 왕이 됐다고. 이번에도 꼭 성공해야지. 가자 가자. 이렇게 피해주고. 우와, 뚱뚱이 기다리. 오, 오, 이번에는 쭉쭉쭉 이렇게 가고. 우와, 엄청 커졌어. 역시 왕이 되니까 엄청 잘하는 것 같은데? 우와, 몸이 조금 무거운 느낌도. 그리고 이렇게 가고. 어, 으악! 이게 뭐야? 왜 작아졌냐고!
가보자. 뚱뚱이! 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뭐냐고! 왕이 되자마자 바로 지다니! 이번에는 꼭 이거 다 먹으면 되는 건가? 이렇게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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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뚱해지고 있어요. 오, 몸이 너무 무겁다고요. 우. <laughs> 자, 가보자. 우와, 진짜 근육이 엄청 커졌어. 어, 이거 피해야 되는데? 피해서 피해서. 어, 나 엉덩이가 너무 커서 <laughs> 먹을 수밖에 없었어. 다시 가보자. 두두두두두두두두. 이번에 성공! 내 발차기를 받아라! <laughs> 예! 어때? 멋있지? 역시 내가 왕이었다고. 우와, 이거 뭐야? 마이너스를 피해주고 이제 플러스 파란색을 먹어주고 이거 피해야지. 영차 영차. 어? 벌써 끝이라고? 간다! 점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대굴 대굴 대굴. 안녕 내 머리. <laughs> 자, 다음은 이번에도 장애물이 많아 보인다. 자, 피해주고. 어, 어, 엄청 얇아졌잖아. 몸, 몸, 안돼, 안돼. 이게 뭐야? 이건 진짜 실이잖아, 실. 이쑤시개도 아니라 실이야, 실. 우와, <laughs> 엄청난데? 어, 됐다. 가보자. 오, 그래도 꽤 괜찮은데? 과연 거인에게 갈 수가 없구나. <laughs> 자, 이번에는 꼭 이렇게. 오, 뭐야? 너는 누구야? 저리 가라고. 내 몸을 다 뺏어가다니. 어, 커지고. 오호, 됐어. 이제 빨간색을 피해서 장애물을 설마 내가 닿으면 안 돼요. 아까워, 내 몸. <laughs> 와, 근데 진짜 근육질인데? 가보자. 점프! 두두두두 내 살들. 으, 머리가 대굴대굴. 아무래도 새로운 친구로 바꿔줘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이 친구? 우와, 엄청 멋있어. 완전 외계인 같은데? <laughs> 저 거인을 무찌를 수 있을 것 같아. 가보자. 오, 이번에는 파란색이 엄청 많은데? 다 먹어주고 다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이제 이거를 피하면 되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우와! 간다! <laughs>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역시! 점프! 킥! 띠용띠용띠용띠용. 예! 오늘은 여기까지. 거인 무찌르기 성공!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